안녕하세요 여러분, 카페뮤제오 커남입니다. 오늘은 와카코에서 새로 나온 신제품 피코프레소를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작고 컴팩트한 피코프레소는 우선 기존에 나왔던 minipresso, 나노프레소와 다르게 패키지부터가 굉장히 다 고급화돼서 나왔습니다. 먼저 내부 구성품을 확인해 보면 피코프레소 본품, hard pouch, tamper와 funnel이라는 두 가지 부품이 함께 들어가 있고요. Warranty card, 와카코 스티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상품 설명서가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먼저 피코프레소 본품 같은 경우는 기존에 나왔던 것보다 훨씬 더 컴팩트하고 작아졌는데요. 남자 손이랑 비교했을 때 거의 반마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잡았을 때는 우리가 일반적인 텀블러 한 오백 밀리리터 텀블러를 잡았을 때와 비슷한 그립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작고 가벼워서 무게는 삼백오십 그램 정도 하기 때문에 휴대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꼭 맞는 하드 파우치 같은 경우는 튼튼한 지퍼로 사이즈는 꼭 맞게 들어가게 됩니다. 타단! 우선 패키지 안에 구성품은 설명드린 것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요 외에 다른 부품들은 요 제품 안에 숨어져 있습니다. 먼저 위에 뚜껑을 열어보면 세척 시 사용할 수 있는 날 브러쉬, 요즘 에스프레소 머신 사용할 때 필수죠. 이제 침칠봉, 커피가 뭉개져 있는 것을 풀어줄 수 있는 침칠봉이 동봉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집었을 때 추출 보호 캡과 그리고 추출구 쪽을 개봉할 수 있는 portafilter, 넉넉한 커피가 담길 수 있는 더블 바스켓 용량의 바스켓, 휴대용 스쿱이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출구 쪽에 같이 동봉되어 있는 샤워 스크린인데요. 샤워 스크린 같은 경우는 분리가 되고 상품 설명서상에는 샤워 헤드라고 표기가 되어 있을 겁니다. 우선 요 피코프레소 같은 경우는 기존의 미니프레소와 나노프레소와 다르게 굉장히 눈에 띄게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요 더블 바스켓입니다. 기존 나노프레소와 minipresso 같은 경우는 분쇄커피 기준으로 칠에서 팔 그램 정도를 다루고 있다면은 요 더블 바스켓 같은 경우는 십육 그램에서 십팔 그램, 많게는 십구 그램까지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고 있고요. 이렇게 넉넉해진 용량인 만큼 추출할 때도 최대 십팔 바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 굉장히 에스프레소 머신과 근사치 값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코프레소 스쿱을 이용해서 십칠 점 사 그램을 dosing할 거고, 지금은 사용할 커피는 카페 뮤제오의 에스프레소 블렌드 커피를 사용할 겁니다.
네, 이렇게 핸드밀을 이용해서 사용할 커피를 모두 갈았다면 그 다음부터는 피코프레소에 옮겨 담기만 하면 됩니다. 먼저 portafilter에 바스켓을 얹고 이 바스켓 위에 같이 동봉된 funnel이라는 부품을 올려주게 될 겁니다. 이 funnel은 우리가 머신 추출할 때 사용하는 dosing ring과 동일한 역할을 하고요. 커피가 담겼을 때 밖으로 탈출하지 않도록 커피를 잘 담아줄 겁니다. 분배 도구를 이용해서 뭉개진 커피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는 컵 분쇄도가 에스프레소 분쇄도에 가깝기 때문에 정전기에 의해서 뭉치게 되는데 이 뭉치는 현상을 분배 도구를 활용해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tamper를 활용해서 tamping을 해주도록 할게요. funnel 위에서 일 차로 tamping을 해주고요. 그 다음 funnel을 제거 후 한 번 더 tamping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샤워 스크린을 얹어주고요. 그 다음 피코프레소를 결합해주면 됩니다. 샤워 스크린이 없을 경우에는 본체에서 물이 바로 커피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압력 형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꼭 샤워 스크린을 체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본품에 뜨거운 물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본품 펌프 위까지만 뜨거운 물을 채워주시면 되고요. 살짝 잠기는 정도까지 물을 담게 된다면 약 육십 밀리리터의 물이 담기게 됩니다. 그 뒤에는 뚜껑을 닫아주고 레버를 시계 방향으로 풀면 앞으로 돌출하게 됩니다. 펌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약 십 회 정도의 펌핑을 해줄 거고요. 그 뒤 약 십 초간 가만히 두도록 하겠습니다. 밑으로 투과된 물이 커피퍽을 고르게 정-, 적실 수 있는 infusing 효과를 노리는 겁니다. infusing을 하는 이유는 커피가 고르게 적셔져서 압력을 받았을 때 올바른 추출을 할 수 있도록 활용을 해주는 거고요. 이후 펌핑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게 되면 짜잔! 멋진 에스프레소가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펌핑을 끝낸 에스프레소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피코프레소는 미니프레소와 나노프레소와 다르게 훨씬 더 진하고 바, 풍부한 바디감과 단맛, 그리고 몽글몽글한 목넘김까지 많은 부분에서 커피 맛이 개선됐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에스프레소로만 즐기기 전에 제가 간단하게 우유랑 또 섞어서 마셔봤는데 확실히 우유의 고소한 맛에 전혀 밀리지 않고 커피만의 맛을 잘 살려줘서 카페에서 마시는 플랫 화이트, 그리고 카페 라떼나 카푸치노 같은 느낌도 굉장히 잘 느끼게 해줬던 것 같습니다. 또 추출하면서 기존 미니프레소와 나노프레소와 다, 다르게 이제 크기가 작아지고 옆으로 살짝 펑퍼짐해진 느낌이 있는데 핸드 손으로 잡아서 펌핑을 할 때 오히려 그립감이 좋아지고 어, 안정적인 추출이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맛으로 따지자면은 똑같은 에스프레소지만 개인적으로는 모카포트보다는 훨씬 더 자극적인 맛이 덜하고 또 쓴맛과 바디감, 여러 가지 단맛들이 풍부해졌기 때문에 머신에서 사용하는 에스프레소와 흡사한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굉장히 쉽게 세척이 가능한데요. 분리되는 각 파츠들을 활용해서 흐르는 물에 가볍게 헹궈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또 각 주요 부품들이 스테인레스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물로 헹구시기만 좀 찜찜하다 하시는 분들은 부드러운 수세미 그리고 중성세제를 이용해서 가볍게 터치해 주시는 정도로 헹궈주시면 충분히 세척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피코프레소를 이용해서 구성품을 살펴보고 에스프레소를 추출해서 맛보고 해봤는데요. 어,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기존의 minipresso, 나노프레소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월등히 좋아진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커피를 활용해서 내, 나만의 레시피를 적용해 멋진 에스프레소를 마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